이게 안 빠지는구나. <laughs> 아니 이게 블라인드거든요. 이렇게 쭉 펴면은 가운데 제 거 채널 로고가 이렇게 그려져 있다 그래갖고 펴서 보여드리려 그랬는데 이게 전자동 리모컨으로 작동을 하는 거래요. 그래갖고 수동으로는 이게 안 펴지나 봅니다. 이 블라인드가 데어슈츠라고, 어 여기 있다. 이게 독일에서 만드는 브랜드래요. 여기 다니시는 구독자님이 한 사, 오 개월 전인가 저 여기 차고 생기자마자 연락 주셔가지고 이 블라인드 가운데다가 제 거 채널 로고도 만들어서 요거를 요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이게 독일에서 온 거래요. 원래는 이거를 여름 전에 보내주기로, 이게 여름에 특히 되게 효과가 좋은데 그 가시광선이 그 왜 우리 자동차 썬팅지 보면은 어떤 거는 삼십 퍼센트 뭐 오십 퍼센트 막 십오 퍼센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구십팔 퍼센트여가지고 창문에 요거를 요렇게 걸어놓으면은 그 뭐 실내 온도가 육 도인가가 뭐 내려간다고 합니다. 그래갖고 여름에 설치하려고 했지만 <laughs> 독일에서 좀 늦어져가지고 지금 여름이 다 가긴 했지만 뭐 겨울철에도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저도 요거 로고를 아직 못 봐갖고 펼쳐서 한번 보고 싶었는데 이게 수동으로 안 펼쳐지는 것 같으니까 일단은 요거를 창문에 설치를 하고 그리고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부터 한번 달아보자.
You're better than this. Keep breaking the sweat. You're giving it all, but no one really sees you yet. On top of the ball, you're making the calls. You're getting it in, but still you seem to hit the wall. But they still seem to love your messed up, jaded soul that keeps on moving along. Hey, you're looking what you got cooking. Need another beat for all these lonely people. They don't need a resolution. They just need a little music. Your fingers are numb.
약간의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요게 벽이 여기가 이렇게 금이 가 있는 곳 밑에를 뚫었는데 <laughs> 어, 지금 이거 어떡하지? 이게 막 이렇게 흔들려. 이게 지금 빠지지는 않는데 껍질이 자꾸 벗겨지려고 합니다. 이거를 붙일 방법이 시, 실리콘이 있어. 이걸로 메꿔지겠지?
됐어 됐어. 일단 틈새 안으로 이렇게 쭉쭉쭉 넣어놨습니다. 여기 안에 구멍을 보면 이 안쪽으로 구멍은 쭉 뚫려 있는, 잘 안 보이는구나. 구멍은 뚫렸는데 이 겉에가 이 구멍 바깥에 이 껍질 쪽이 벗겨지려고 하고 있었어요. 오, 다행이다. 건물, 건물을 해먹은 줄 알았어. <laughs> 일단 여기다 칼블럭을 박아놓고, 오, 됐어 됐어. 솔직히 시겁했어. <laughs> 벽, 벽을 무너뜨린 줄 알고 일단 저기 가운데를 뚫었는데 양옆에 하나씩을 더 뚫을 겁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하나 더 뚫고 그 다음 브라켓을 달고 저 블라인드를 이렇게 끼우기만 하면 돼요. 일단 얼른 뚫어보자. 오! 아니, 청소기가 소용이 없구나. <laughs> 이제 이 브라켓을 위에다가 이렇게 달고서 요거를 볼트로 이렇게 고정을 시키면 됩니다. 요 볼트로다가 됐어! 됐어. 이제 저 브라켓에다가 블라인드를 이렇게 딸깍 끼우기만 하면 되니까 저쪽 창문도 마저 설치를 해놓고 그러고 한꺼번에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저기다가 블라인드를 한번 꽂아볼게요. 됐어. 끼웠습니다. 일단 한번 내려보자. 요 리모컨으로다가 오, 오, 뭔가 고급지게 생겼어. <laughs> 이제 요거를 누르면은 이게 블라인드가 슉 내려온대요. 한번 눌러보자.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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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어떻게 하는 거지? 오, 아, 이게 무슨 번호가 있나 보다. 요거를 누르니까 여기 위에 이렇게 숫자가 나옵니다. 요렇게 하면은 전체를 한꺼번에 조정하는 건가 봐요. 그러면 한꺼번에 옆. 안 되는데? <laughs> 왜, 왜 안 되지? 응? 아, 여기 무슨 충전하는 데가 있어. 여기 왼쪽 끝에 보면은 요거 봐. 이렇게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아까 그거를 꽂아가지고 충전시키는 건가 봐요. 여기 설명서가 있었어. 제가 설명서를 잘 안 보는 안 좋은 습관이 있어가지고. <laughs> 아, 이게, 이게 충전을 해야 되는 건 맞는데 한 번 충전하면 거의 뭐 반년에서 일 년까지는 그냥 써도 된대요. 충전을 안 하고. 그리고 여기 무슨 리모컨 등록하는 방법이 있었어. 여기 옆에를 뭘 찔러가지고 이걸 뭘 누르고 해야 되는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그렇게.
오! 된 거 같아, 된 거 같아. 한번 내려보자. 옆. 오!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요. 오. 오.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이, 오호. 아, 이게 뭐 어디까지 열릴지 설정하고 뭐 그런 게 있다. 오, 딱 멈췄어. 오, 오, 이거, 이거 어때, 어, 어때요? <laughs> 오, 요, 되게, 되게 이쁜 것 같아. 좀 더 멀리서 봐보자. 짜자잔. 이쁘지 않아요? 엄청 고급진 것 같아. 근데 이거 창문 내려오니까는 이게 확 차단이 된다, 확실히 햇빛이. 지금 제가 카메라 설정을 똑같이 찍고 있는데 요거를 올리면은 이거 봐. 얼굴 색깔이 햇빛을 받으니까 되게 밝아지는데 이게 원래 이러려고 여기서 찍거든요. <laughs> 이게 밝게 보이려고. 근데 요거를 내리면은 우와, 차단이 오, 엄청 잘 됩니다. 되게 그 원래 피부색 나왔죠? <laughs> 그리고 이게 신기한 기능이 하나가 더 있는데 이게 블라인드가 안에서 지금 밖에가 보이잖아요. 이 창문을 열면은 이거 봐. 안에서는 밖에 전망이 보이는데 저렇게 하늘이랑 막 요런데 밖에 트럭도 보이고 이게 보이는데 요게 밖에서 보면은 안에가 안 보인대요. 이 건물 뒤로 돌아가면 이거 봐. 이게 방금 블라인드 설치한 그 창문인데 밖에서는 안에가 전혀 안 보입니다. 무슨 막 은박지처럼 저렇게 되어 있어요. 저게 무슨 그 가시광선 차단이 뭐가 그 왜 우리 자동차 썬팅 요런 거 보면은 그 뭐 이렇게 전면은 뭐 오십 퍼센트 옆에 옆에 측면은 뭐 삼십 퍼센트 그런 거 있잖아요. 뭐 투과율 같은 거. 근데 저거는 그게 구십팔 퍼센트인가 그래가지고 밖에서는 저렇게 전혀 안 보인다고 합니다. 근데 이 안에서는 밖에가 저렇게 다 보입니다. 오, 하늘이 다 보여. 일단 모기 들어오니까 닫고 <laughs> 이제 저쪽도 설치하고 한꺼번에 한번 내려보자.
I've been working like a dog, day and night, trying to finish up this job.
오, <laughs> 엄청 고급지다. 요거 하나 생겼다고 뭔가 이게 차고 분위기가 좀 완전히 달라 보이는 것 같아요. 저기 소파 있는데도 보면은 이게 쇠창살이 없어져서 그런가? <laughs> 뭔가 되게 막 고급져 보이지 않아요? 오. 근데 인테리어 효과도 효과인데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여기가 해가 저쪽으로 요렇게 지거든요. 그래서 낮에 촬영을 할 때는 여기가 역광이 너무 심해가지고 구도 잡고 요럴 때 조금 불편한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되게 자유로울 것 같습니다. 요거 블라인드 설치하는 거는 뭐 오늘 보셨지만 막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잖아요. 그냥 드릴만 요렇게 뚫고 하면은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전문가에게 맡기세요. <laughs> 약간, 약간 막 뚫다가 막 벽 갈라지고 뭐 막 껍, 껍질을 벗겨지고 막 요, 요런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모든 작업은 전문가에게 맡기는 걸 추천드립니다. <laughs> 그럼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뵈어요.
Singing, hey, honey, I'm coming home. Don't know why you're gone so long. Hey, honey, I'm coming home to you.
아직도 구조 변경 승인이 안 됐어요.
현재 업무량이 많아 통화가 어렵습니다. 모든 내선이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이것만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뭔가 요거를 마무리를 하고 다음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다른 걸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